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불규칙 과거 동사 공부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잘 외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불규칙 과거 동사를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도 헷갈리는 게 많이 나오니까 저랑 함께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우리 좋아요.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make입니다. Make는 만들다죠. 그럼 make의 과거형은 바로 made라고 하죠. 자, 그래서 made라고 하고 그 다음 cut, 자르다. 요거의 과거형은 뭐다? 그렇죠. 그냥 똑같습니다. 얘는 cut, cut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always make breakfast for my husband 이렇게 하는 게 과거로 가면은 I made breakfast for my husband yesterday. 얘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들죠. I usually cut a cake on my birthday 이렇게 하는데 과거형은 but I didn't cut my cake yesterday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현재형과 과거형이 똑같아요. 자, 다음 나오는 거는 pay입니다. Pay는 뭔가를 돈을 내다 지불하다. 얘의 과거형은 그렇죠. 바로 paid라고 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보통 뭔가를 지불하는 거, 뭐 점심을 내다 I will pay for lunch 이렇게 하거나 I'm going to pay the bill 이 계산서를 내거나 이럴 때는 pay예요. 근데 I already paid the bill, 나 이미 냈는데 과거형으로 갈 때는 paid가 됩니다. 자, 요거 조금 어려워요. Bring, 뭔가 이렇게 코트를 가져오다라는 뜻. 뭔가를 가져온 때는 bring을 씁니다. Bring의 과거형은 그렇죠. 바로 brought가 됩니다. 요거 되게 헷갈립니다. Bring의 과거형은 brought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Can you bring the coffee for me? I already brought coffee for you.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동사의 과거 bring입니다. 자, 다음이에요. break예요. 자, 얘도 조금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요. break 뭔가를 이렇게 부수다, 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의 과거형은 그렇죠. break의 과거형은 broke가 됩니다. 자, 그래서 broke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여기 뭐가 있냐면은 broken이라는 이 표현이 있습니다. 아마 학교 다닐 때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이렇게 공부를 한 기억이 나는데, 자, 요 단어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처럼 쓰인다 라고만 여러분 일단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broken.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아마 현재 완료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럴 때 have랑 같이 얘를 써가지고 have broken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하나의 동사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일단 있다만 기억하시고, 아, 과거형은 broke예요. 한데 broken 형용사, 깨진 이런 뜻은 이걸 이렇게 쓸 수 있구나 라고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watch입니다. watch는 뭔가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 이렇게 뭔가를 계속 응시하고 지켜보는 겁니다. 그래서 I like to watch movies 이렇게 쓰고 I will watch you if you don't study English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 watch의 과거형은 그냥 ed만 붙여요. Watched. 어, 선생님, 얘는 규칙인데 왜 여기다 넣었어요? 그 이유는 이 발음 때문에 제가 일부러 넣은 거예요. Watched 아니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Watched. 트 발음이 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다음은 hear. 뭔가가 들리다는 뜻이죠. 난 이 말 안 들려, 안 들려. I can't hear you. I don't hear you. 이렇게 쓸 수 있는 hear. 뭔가가 들리다 라는 뜻이죠. 얘 과거형은 heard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heard 아니에요. 바로 heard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내가 네가 부자라는 소리를 들었어. 과거죠. I heard that you are rich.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들었다는 소리가 과거의 어느 시점에 그 얘기를 들었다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내가 여러분들한테 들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원어민들은 과거 시제보다는 I have heard that you are rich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 그래서 have heard 이런 단어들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리 과거형이랑 PP형이랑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단어 보시죠. buy입니다. 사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앞에 나와 있는 bring 공부했죠. bring의 과거형은 brought가 됩니다. buy의 과거형은 Bought가 될 수 있어요. 요거 두 개 정말 많이 헷갈려요, 사람들이. 나 어제 너한테 점심 사줬잖아. I bought you lunch yesterday. Did you? I don't remember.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buy의 과거형 bought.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Bring의 과거형은 brought가 됩니다. 좋아요. 다음은 know, 알다입니다. I know Frank is handsome. 사실이 아닙니다. I know how to speak English. 이렇게 쓸 수 있는 알다란 뜻이에요. 그럼 알았다는 뭐라 할까요? 그렇죠. 바로 knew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뒤에 보니까 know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I have known, have 플러스 pp 형태로 동사로 많이 쓰이는 하나의 동사 덩어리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이 헷갈리니까 제가 일부러 요거까지 넣었습니다. 그래서 known 같이 기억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I have known. 요거의 뜻은 과거가 아니에요. 알았다라는 과거가 아니라 그냥 현재 내가 어떤 사실이 일어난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알고 있었어. 이게 특정한 시점, 이 시점부터 알고 있었던 소리가 아니에요. 그냥 지금 현재 무언가를 설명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그럴 때 원어민들은 I knew 과거보다는 I have known. 왜냐? 안 시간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간이 중요하다. 그럼 과거로 가는 거예요. I knew it 2 hours ago. 근데 엄마가 무슨 말을 했어요? 아, 나 그거 이미 알고 있어, 엄마. I have known it. 이런 식으로 간다는 것만 여러분 듣고 넘어가시는 겁니다. 자, 좋아요. 다음 drive. 운전하죠. 과거형은 이것도 정말 많이 틀립니다. Drive의 과거형은 drove라고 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맨 뒤에 앞에 have가 오면은 뒤에는 drove가 아니라 driven 이렇게 옵니다. 요거 여러분 정말 많이 틀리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자, 다음이에요. Come, 오다. Can you come to the party? Sorry, I cannot come to the party right now because I am busy. 이렇게 할 수 있는 오다란 뜻이죠. Are you coming now? Yes, I'm coming now. 이거의 과거형은 그렇죠. Came이 돼요. 자, 얘는 또 I have come. 이게 되게 웃기죠? 과거형인데 얘는 또 현재형이랑 똑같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come, came, come. 이 표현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나온 건 lose예요. 과거형은 lost가 됩니다. 그럼 얘는 나는 잃어버려. 나는 물건을 항상 잃어버려. I always lose things. 이렇게 쓸 수 있지만 보통 우리는 잃어버렸네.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 이런 식으로 많이 쓰죠. 그래서 과거형을 써가지고 I lost my phone again. What should I do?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죠. Lose의 과거형은 lost. 잃어버렸다. 이 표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Write입니다. W 발음 소리가 없어요. Write 아니에요. Write. 쓰다란 뜻이죠. 쓰다. 뭔가를 쓰다. 과거형은 wrote 라고 해요. 그 다음에 맨 뒤에 있는 written 하면은 쓰여진 이란 뜻이에요. 나 편지 썼는데? 그냥 지금 현재 무언가를 설명하는 거죠. 그럴 때는 I have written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표현 듣고 여러분 넘어가세요. 선생님 나 이거 잘 모르겠어요. 지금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왜냐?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요거를 자세하게 알려드리니까 지금은 과거형 공부하면서 write, wrote, written. 아, written이란 게 있구나라고만 기억하세요. 그리고 얘는 형용사로 많이 쓰인다. 쓰다, 썼다, 뭐 굳이 쓰면 쓰여진 이런 식으로 많이 쓸 수 있는 형용사예요. 좋아요. 자, 다음 나오는 거는 leave, 떠나다, 무언가를 남겨놓다라는 뜻이죠. 얘의 과거형은 그렇죠. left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I will leave 천안 tomorrow. 나는 내일 천안을 떠날 거야. I left my hometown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나는 고향을 떠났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understand. 이해하다라는 뜻입니다. 이해하다. I don't understand English. That's why I'm studying with Frank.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했다는 understood. 과거형으로 합니다. Stand, stood예요. 이해했다. 나 네가 한 말 이해했어. 어제. I understood what you said yesterday. 이런 식으로 여러분 과거로 얘기할 때는 understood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표현. 요 단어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헷갈립니다. Drink의 과거형은 drank라고 해요. 그리고 뒤에 있는 PP형은 drunk라고 합니다. 이거 drunken이 PP형이라고 하시는 분 있어요. drunken. 얘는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아니야. 자, 얘는 시적인 표현만 쓸 때 할 수 있는 단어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예전에 힙합 가수 Drunken Tiger 있죠. 어떻게 호랑이가 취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가능한 시적인 표현을 할 때는 Drunken Tiger 가능해요. 하지만 사람이 취했을 때는 그냥 형용사니까 I am drunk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얘는 동사죠. 과거이니까. I drank with my friend until 4 a.m. last night. I was really drunk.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drunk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예요. 이 앞에 비동사가 붙으면은 얘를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쉽게 말해서 수동형의 의미가 됩니다. 근데 얘가 현재 have라는 동사가 붙으면은 이 현재 사실을 이렇게 됐다는 사실을 지금 단순하게 설명하는 게 돼요. 의미가 달라져요. 이거를 뭐 수동태 현재 완료 이렇게 구별돼서 공부하지 마시고, 아, PP는 형용사야. 그 앞에 비동사가 붙으면은 그냥 이거를 이렇게 된 상태를 설명하는 수동의 의미. 현재 have가 붙으면은 지금 사실을 설명하고 있다. 시간은 중요하지 않다. 과거 시제가 아니다. 라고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또 이렇게 열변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좀 목이 좀 잠겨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계속 가볼게요. Have, 가지고 있다. 뭐 아니면 점심 저녁을 먹다라는 뜻이 있죠. 자, 얘 과거형은 그렇죠. 바로 had가 됩니다. 그래서 I usually have breakfast at 8 a.m. but I had breakfast at 10 a.m. yesterday. 이런 식으로 과거형, 현재형 조심히 쓰기 바랍니다. I had a girlfriend last year, but I don't have any girlfriends right now. 이렇게 가는 거죠. 여자친구들이 많지 않다. Any girlfriends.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Many girlfriends. 농담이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라요. 자, 다음 eat입니다. Eat. Eat. 먹다. 과거형은 요것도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죠. Eat 아니에요. Ate라고 해요. 그리고 뒤에 있는 형용사처럼 쓰이는 PP형은 eaten 이라고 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Eat, ate, eaten.
좋아요. 자, 다음은 find입니다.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얘의 과거형은 그렇죠. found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보통 과거형으로 많이 씁니다. I found my wallet. I found my job. Did you find your job? Sorry, I didn't find my job yet. 이런 식으로 과거형으로도 많이 쓰고 현재형은 생각보다 잘 쓰지 않아요. 왜냐면은 나 찾았어를 많이 쓰지 나 찾아, 나 찾아 한국말도 이런 식으로는 잘 얘기 안 하죠. 그래서 이거 과거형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자, 요게 좀 어려워요. Fight. 이렇게 막 치고받고 싸우는 거. 이게 싸우는 거죠. 아도게! 이렇게 장풍도 날리고. 자, fight의 과거형은 이것도 어렵습니다. Fought라고 해요. 근데 이 fight 뒤에 사람이 나오면은 항상 with를 써주고 사람을 써줘야 돼요. 항상. I fight my husband. 안 돼요. 나 남편이랑 싸워. 이상하죠. 나 남편이랑 싸웠어. 그래서 얘도 보통 과거형을 많이 써요. I fought with my husband yesterday. So I am angry now. I don't want to talk to him anymore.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있죠, 여러분? Live, 살다의 과거형은 바로 lived입니다. 얘는 그냥 ed예요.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여러분 또 이것도 live의 과거형이 또 뭐 특별한 게 있나? 라고 생각하신 분 있을까봐. 그래서 live는 lived예요. 자, meet, 만나다라는 뜻이죠. 만나다의 과거형은 좋아요. Met이라고 합니다. Did you meet your friend last night? Yes, I met my friend last night. We had a great time together. 이렇게 갈 수 있는 만나다, 만났다가 되죠. 자, 다음 sell, 팔다입니다. 팔다. 팔았다의 과거형. 그렇죠. Sold라고 해요. 나는 보통 영어 강의를 파는 사람이에요. I usually sell my English lectures online. It is my job. But I sold my old computer to 실양 yesterday. 이렇게 보통 하는 거는 단순 현재, 어제 했던 거, 시간이 중요한 거는 과거 시제를 씁니다. 자, 다음 나오는 거 think, 생각하다죠. 생각하다의 과거형은 좋습니다. 바로 thought가 돼요. I thought you liked me. 내 생각에 넌 날 좋아한다고 생각했어. I think it is difficult. 요 정도의 시간이 들어가면은 thought. 그냥 단순 무언가를 생각하면은 think를 쓰겠죠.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 나오는 거 wash. 물로 무언가를 씻다라는 뜻이에요. Wash의 과거형은 그렇죠. 얘도 단어 때문에 제가 ed를 넣은 겁니다. Washed 아니에요? 읽어볼게요. Washed. T 발음이 납니다. How often do you wash your face? I always wash my hands before meals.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자, 다음 give입니다. 얘도 좀 어려워요. Give의 과거형은 그렇죠. 바로 gave가 돼요. 그리고 뒤에 pp형은 given이라고 합니다. 주어진 이라는 형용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I usually give money to my children when they need some money. 이렇게 가는 거지만 I gave nothing yesterday to my friends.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give는 보통 하는 거, gave는 과거형입니다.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나오는 거는 hurt, 다치다, 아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oh, I hurt my shoulder, I hurt my back 이렇게 써요. 과거형도 얘는 되게 재밌어요. 그냥 hurt예요. 그래서 이거 아파, it hurts 이렇게 쓰지만 이거 아팠어, it hurt 과거형입니다. 요 정도 차이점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어디가 아프다란 뜻이에요. 자, 다음은 lend입니다. 이 lend는 뭔가를 빌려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usually lend some money to my friends because I have a lot of money. But I don't want lend you some money. You are a bad boy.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lend의 과거형은 빌려줬다라는 lent가 됩니다. I lent some money to my friends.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얘는 현재, 얘는 과거예요. 자, 요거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다음 나오는 거 send, 보내다. 과거형은 그렇죠. sent가 돼요. I sent email. Did you get it? 이렇게 쓸 수 있고 see의 과거형 봤다, 보다, 봤다. 얘가 좀 어렵죠? 바로 saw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였다, 안 보였다. 우리 시소 타면은 이렇게 내려가죠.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그래서 see, saw가 되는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여러분. 제가 장난으로 전한 거 아닙니다. 시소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See, saw, seen. 세 개 기억하면 될게요. 요거 seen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죠. 꼭 기억하세요. 자, 다음은 quit. 그만두다, 때려치다라는 뜻이에요. 자, 얘의 과거형은 똑같습니다. Quit 이라고 해요. I will quit studying English because it is too hard. Since I met Frank, I decided not to quit studying English. 프랭크 쌤을 만난 후로 영어 공부 안 때려치기로 결심했어. 저랑 공부하니까 재밌지 않나요? 아주 재밌습니다. 그래서 때려쳤다, 때려치다. 이 동사 뒤에는 보통 ing를 써요. 그래서 quit studying, quit smoking, quit drinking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어요. 다음 나오는 거 spend, 돈을 쓰다. 그래서 spend의 과거형은 spent 라고 할 수 있겠죠. I always spend a lot of money at department stores. My wife spent a lot of money shopping. 쇼핑에 엄청난 많은 돈을 썼다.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과거형도 꼭 기억하시기 바라요. 자, 다음 나온 거 teach. Teach의 과거형은 이제 좀 어려워요. Taught가 돼요. I taught English 2 years ago. 이거의 의미는 지금은 안 가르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자, 다음 나오는 거 cost. 비용이 들다. 얘의 과거형은 그냥 cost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때 이거 보통 3만 원이에요. It cost 30,000 won. If you want, do this. 이것을 하고 싶다면. 이거 3만 원이었어. It cost 30,000 won. 이렇게 과거형 cost, cost 똑같다는 거. 비용이 들다. 그냥 it cost 또는 it cost 과거형. 이렇게만 여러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throw, 뭔가를 던지는 거죠. 이렇게 돌을 이렇게 throw, 던지는 겁니다. Throw의 과거형은 threw라고 해요. 한번 읽어볼게요. Throw. 요거 과거형은 그렇죠. Threw, thrown. 세 개. 얘는 형용사적 의미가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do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다. 얘의 과거형은 그렇죠. Did가 되죠. 그리고 행해진, 다 끝낸 이라는 형용사의 뜻은 done이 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 세 번째 있는 거는 얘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앞에 be동사가 오면은 얘가 이렇게 끝내진 상태를 설명해주는 수동적 의미가 있고 여기 have가 들어가면은 이게 하나의 동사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해왔다, 하고 있다 이런 식의 지금 현재 상황을 시간에 관계없이 설명해 줄 때는 have 맨 뒤에 있는 단어를 쓴다는 거. 여러분 같이 그냥 듣고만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나오는 거 마지막입니다. Go의 과거형은 이거 많이 헷갈려요. Went. 특히 많은 분들이 I go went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아요. go의 과거형은 그냥 went입니다. Went랑 want랑도 헷갈리면 안 되죠. I usually go to work at 7 o'clock, but I went to work at 9 o'clock yesterday because I was sick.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과거형이에요. Gone, 이미 가버린이라는 형용사죠. 좋아요. 자, 다음에 나오는 건 take입니다. 뭔가 이렇게 슉 가져가다. Take의 과거형은 took, 그리고 taken, 이미 가져간 이라는 형용사로서, 자, 여기 taken이 있어요. 앞에 비동사가 쓰면은 얘가 하나의 동사로서 이렇게 돼버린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뭔가가 가져가 버리게 된 상황, 수동적인 의미고, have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을 시간에 관계없이 지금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만 여러분 일단은 기억하고 넘어가세요. 두 가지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음 run입니다. 달리다의 과거형은 그렇죠. Ran이 되게요. 얘도 뒤에는 run. 참 재밌죠. Blow, 불다. 과거형은 그렇죠. Blew, blown. 이 단어들은 여러분 정말 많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쉽지만 여러분 정말 정말 계속 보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과거형 동사를 저랑 같이 공부해 봤어요. 어떤가요, 여러분? 되게 쉬우면서도 또 틀리는 부분이 많이 나오고 헷갈리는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영어는 여러분 내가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직접 말로 얘기를 할 수 없다면은 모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린 게 아는 거더라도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꾸준하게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분 이런 강의들 정말 체계적으로 저와 함께 공부하고 싶지 않나요? 저를 믿고 한번 체계적으로 내가 좀 영어가 약하신 분들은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우리 프랭크쌤 영어 아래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수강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길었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